안녕하세요, 배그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을 되게 많이 찍죠? 이 영상은 다름이 아니라 저 Q&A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편집자님, 여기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주세요. 네, 마법의 힘으로 바로 들어와 버렸죠? 네, Q&A 말 계속 하겠습니다. 제가 뭐냐 Q&A를 시작할 거고요. 이제 이 영상 댓글에다가 Q&A 물어보고 싶은 것들을 어느 정도 물어보시면 제가 참고해서 제가 나중에, 아니 내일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이는 이미 밝혔으니까 뭐 몸무게나 얼공 좀 해주세요. 그런 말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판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제 올린 영상 편집자님이 편집을 잘 해주셔가지고 되게 마음에 잘 들었습니다. 갈게요. 아니, 이거 우리가 지면 안 되죠. 아니 헬기가 뭐 이렇게 세? 들어간다, 들어간다. 죽어. 이게 또. 알았어요? 게임 해봤는데 실제로 그래픽 이러지 않습니다. 완전 쓰레기 오지고요. 레알 오지입니다. 그래픽이 진짜 싸구려입니다. 아, 어떡하지? 기갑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스나이퍼들로 이렇게 탱크 보호해주고요. 이쪽은 돌격입니다. 미쳤어요 그냥. 자, 갑시다. 과연! 질게 뻔하지만 이기면 유튜버 각이 나옵니다. 과연! 응, 진짜 뻔하네. 와, 진짜 미쳤다. 끝났고요. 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얘들 화력 좀 한번 보겠습니다. 화력전 들어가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BMW 같죠? 느낌이? 오케이, 이렇게 화력 깔아주고 이쪽에도 화력으로 따라라라 감쌉니다. 응? 설치 안 돼요. 아, no. Yes. 이 정도면 됐죠? 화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이 정도면 되겠죠? 가자. 파랑이들이 무조건 이기게 만들어놨습니다. 와, 화력 장난 아닌데? 와, 미쳤는데? 와, 와, 이씨. 장난 아니네. 와, 와. 끝나버렸고요. 아, 실제로 이런 게임 나왔으면 좋은데. 어그로 끌고 있죠, 어그로. 어그로 개심했다.
Mobile, play now.
빠요! 응? 다시 한번.